자, 라스트 라이트 이어서, 이 패스터까지만 하고, 일단, 내일 출근을, 아, 이따가 출근을 해야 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고, 네, 끝내겠습니다. 여긴 이제, 빨갱이들을 잡죽치기 전에, 전초기지 같은 곳인데, 여기서 필요한 탄약을 구매하실 수 있어요. 무기 같은 것도 있고, 여기서 아마, 이 게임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인, 이상한, 수나같 이게 나온대. p e o p l 잠깐 우리를, 선방을 mm. 치죠, 제가. Yeah. Where's your identification? I'm not fucking around. Uh, shit. It's alright, people. Stand down. He's a police ranger. Going down to ring? Well, hurry up then. They're all jumpy. Didn't even want to let us do. I'm going to rest here for a while. Come here. Let me exchange some ammo for you. Look, buy anything you want. All the ammo is the best, ammo. Ammo is the best quality. I should it myself, but a I man's gotta eat. These are the best for mutants. Look, I'll tell you as a friend. You should buy this. Come here, AJP. You do understand I'm not unpacking all of my stuff. Just the best. 뭐, 이게 이 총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긴 한데, 네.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저 장갑이 필, 필요한 만큼 강력한 적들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저걸 데문을 때려잡으면 모르겠는데, 데몬을 더 이상 이제 나오지도 않고, 우리가 아까 터했던 커스터마이징이나 마저하죠 냄새를 올려주는 걸 업그레이드하고. w l 그래서. 아무나 도 해도. Good. 이제 이서 정비를 끝내고 사실 거다 사진 다음에 진행을 하죠. People are waiting for us. Eagles. Danger. Menhole and spider holes. Learn every inch of this place, like the back of your hand. Yes. 파이팅이들이요. Yes. 일단. 기본 전략은 높은 곳에 있는 애들을 조지는 거예요 일단 여기 있는 애들을 조지고 이 부분 위에 적기 있죠? 어 어디? 비슷는 혼자 그리고, 저기, 얘를 조지기 전에, 여기 있는 애를 먼저 조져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애를, 조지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빛을 비추는 모터가 있는데, 이걸 꺼져요. 깔깔해서 E를 누르면 꺼져요. 이렇게 꺼주신 다음에.

Intercept supplies, break lines of communication. Nobody hit. What do you mean? There are more red than caravans out here. Just how loud? Stuck in the wall of war starting. Yeah, I read treasure. 얘를 죽이고, 얘도 조절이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Hey, like 아, 그리고 이 차, 이 안에 차한 마리 있으니까. 어디였지? 원래 여기 한 마리 있어야 되는데. 아, 이 위에 있나? 뭐여? 쟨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저 저, 저, 저 버그인가? 뭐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거나, 처리가 끝났으니까. 여기로 진행을 해 주시면 돼요제 이렇게 뭐필 같은거 놓여 있으니까 자 루팅해 주시고 진행을 하죠 어이 음, 부분은 아까보단 조금 어려워요 I s you have this. Good? Now I know what for. I'll bring more. 네, 얘가 착하게 필수를 가져다주죠. 여러만이 네, 부분은 약간 아, 아까 전보다는 조금 어려워요. <목소리> 이부분은어팅할거 <목소리> 있고 커피인데도 모르죠. 인공지능이 아메바 스니이요 There is no catching them. They're long o We should try. Why? It's only one killer. Because we have orders. Now move out. I still don't think we'll catch up. 우리의 첫 번째 타겟은 언제나 혼자 있는 여기에요. 이런 식으로 다 조져주시고. 여기 한 명이셨죠? 이런 두꺼운 차가 부리고 있는데도 마저 죽는다는 게 참. 이러면 끝났죠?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제 이렇게 올라가 보면은 접근이 있어요. 그 위엔 약간 어려운데, 뭐야? 필터를 가르는 필터가 안 먹어져. What <laughs> <laughs> so these ranger? He's, a he's not just in the river. On the Honda train near the wiped right out an entire squad. How oh, do you know? You won't A couple of made it out. war. We just need to be so. Shut the head up and focus! They say they by a huge supply store. Anyone else captures them? 뒤에 있는 애들부터 처리를 해줘야 돼요. 뒤에서 보면 들키기 때문에. 쟤를 먼저 죽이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위한 명이 더 있으니까 얘를 조심하세요. 이대로 가도 되는데, 이왕 하는 거다 깨끗하게 정리를 해버리죠. 뒤에서 덮습니다다덮지면 돼요. 앞에서 덮으면은주인 애들이 시체를 발견해 가지고 우리가 온걸 알기 때문에 뒤로 돌아와서 귀인 놈들부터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얘는 그냥 칼로 여긴 다 정리가 됐죠. 뭐 어, 이쪽에 한 명이나 있을 거예요. 예, 얘가 마지막일 건데, 얘가 예, 마지막이죠. 그냥 가서 문 열어 열려있는 문에 나가면 이렇게 아마 세이브가 있을 텐데. 게 문을 닫아주시면 돼요아이 부분이군요 이 부분도 약간 어렵긴 해요 근데 뭐이 이 게임에 나오는 인간형 적들은 정말 인지능력이 아무리 보다 못하기 때문에 그냥 앉아다니면서 아까 보셨죠 그냥 커피에 있어도 모르는 거를 차례는 일단 처리해 주시고 이쪽 위에 있죠 무조건 혼자 있는 놈 위에 있는 놈 뒤에 있는 놈부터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앞에 있는 애들 건들다가는 뒤에 애들이 시체를 발견하기 때문에 예를들해고 모르죠? 멍청한 놈들이? 아잠깐 아, 빛에 발견이 된것 같은데? 아. 잠깐만 <laughs> 아나이피지너비 쓰고 있으면 이게 안 좋아요 내가 지금 빛에 발각되고 있는지 아닌지 구분이 좀안거거든요 아니, 시체가 떨어졌잖아. 아니, 시체를 떨어뜨려, 떨어져서, 시체가. 무쌍으로 갈도록 하죠. 귀찮은데. 잠깐만, 막힌 길이잖아. 아니. 이 시체가 떨어져가지고 망했네요. <laughs> 아이 이렇게 병신짓을 많이 하지 네, 집중을 좀 해야겠네요. 아 잠깐만. 아 이건 망했네요. 쟤를 네. 조진 다음에 아이트즌 벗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지금 어, 아고 하세요. 대부분 빛나는 걸쏘면 덕분이기때문에 아니 잠깐만요 어... 에이, 얘는 알이오니머잇감이었고 여긴 d 엔 a 이부터 처리를 해야겠네요 보고 있었단 말이야. 제부터 처리를 해주고, 이렇게, 그리고, 처리를 해주죠. 체험이 있는 애들을 처리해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애들을 처리해줘요. 몇번 리스타트를 하는 거야. 마치 자기를 싸달는 듯한 포즈를 취하고 있죠. 그리고 나서 얘를. 중장가들이 잘 안죽네요 이러면 다끝난것 같은데? 네다 끝났죠? 이제 올라가면은 아마 레즈니스키가나올 거예요. 레즈니스키가 나올 거예요. 여기서 네, 얘를 죽이면은 모라리 깎이고 Everything all right here? Of course. Nothing ever happens in D6. Makes you wonder why we have to stand guard. Looks like something important. All right, position taken. Perfect, Lesnitsky. Now it is your turn, Comrade Morozov. We must still test this virus that we have obtained at such risk i think you had some uh, associates, should you go for the task? yes, cheslav andreevich, out of venice. his bandits think i'm one of them, and if we pay them... spare me the details. i just need results. is your task clear, comrade Lestitsky yes, comrade general. Okay. you killed one of us. you killed a ranger. did you think we'd just let you go? we'll see about that i have a trump card. you. see to it, and you will have to handle red square, pavel. it's the most critical part, and there's no one else i can trust with it. do not let me down. i won't, comrade general. interesting. but i'm too tired. 멍청이가 집에 칼 들고 설치해 가지고 총을 쏘는 걸까지고 그래서 1를누르면살는거고 v 를 누르면 죽이는 걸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아마 네, 이렇게 1를 눌려서 살림인요 v 를 누르면 아마 제를 죽일 거예요. 된 거야 안 움직이는데 뭐지 그냥 킬링이스 월스트리스니까 살아있는 거겠죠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이제 유령들의 도시가 나오는데 분위기가 조금 음삼해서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몇번 보긴 봤어요 근데 워낙 캐주얼한 게임이라서 네, 이렇게 진행하면 은 다음 제트로 넘어가죠. 네, 유령 도시에요. <laughs> 네, 적당한 시간이네요. 시간이 많이 늦었으니까 일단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 뵙겠습니다. 인사들 네, 많이 수고하셨어요. 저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고, 나중에, 파벨이랑, 이 챕터 마지막인가. 예, 네, 파벨이랑, 대결을 해서, 파벨을 죽이냐, 살리냐, 그, 그게 이제, 저, 아마 이, 이 챕터 끝인가, 다음 챕터인가에 끝인가 나올 거예요, 곧. 어찌됐던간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인사를 두 번을 하네요. 졸려가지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